어, 오늘은 이제 어, 김치가 왔나요? 송학김치라고 해서 이제 리뷰를 하는 거죠. 대충 잠시 멈춰놓고 어, 이제 뜯었는데 뜯는 과정이 좀 불편하네요. 이렇게 좀, 어, 쉽게 안 뜯어져요. 칼로 막 찍찍 그어서 뜯었어요. 이렇게 막 열었네요. 음, 어, 한 사 일, 오 일 정도 걸렸어요. 아이스팩이 들어있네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팩이 생각보다 차갑네요. 오, 아직도 차가워요. 야, 이게 오래가네. 괜찮네요. 음, 배송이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양호하네요. 역시 요즘에 이제 머리를 많이 쓰니까 이거 좀 꺼내 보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어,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이렇게 옆으로 세워놨죠. 저처럼 이제 꺼내기가 불편하신 분을 위해서 이제 설명하니까 얘 전체를 옆으로 세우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밑으로 밑으로 빼면서 이걸 종이를 잡아 당기면 이게 찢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내면 되죠. 저 명절이 겹쳐서 이거는 늦게 오는 편이거든요. 늦게 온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렇죠? 조금 젖었어요. 젖었는데 이제 받쳐놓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샤 이렇게 됐네요. 이제 또 뜯어보겠습니다. 다시 멈춰놓고 어, 뜯었고 대충 지금 이렇게 나왔죠? 와, 김치가 깨끗하게 녹았네요. 어, 이제 저 칼로 뜯어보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이제 칼로
그거만 하고 딱 땡겨.
이거 이제 따보겠습니다. 딱 땄네요. 뭐 별거 없죠? 어, 리뷰니까 김치 하나 꺼내서 이제, 어, 김치 상태를 보고 어느 정도 김치인지. 와, 진짜 군침이 도네. 음, 맛있겠어요. 잠시 멈춰놓고. 와, 이제 진짜 김, 김치가 군침이 도네요. 제가 저희 집에서 이제 송학김치를 처음 먹었거든요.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시켰어요. 주문을. 주문 시켰는데 와, 장난 아니네. 가격이 싸고 저렴한 상태에서 이제, 어, 맛있는 김치죠. 저희 어머니가 웬만하면 딴 김치를 안 사서 드세요. 근데 이 김치를 이제 사서 사오라, 그러니까 주문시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제 맛있죠, 김치가. 그래서 이제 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 어, 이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일단 놓고 어, 이제 대망의 시간이죠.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게 이제 김치가 나오는지. 쭉. 아유, 맛있겠죠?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군침이 그냥 도네요. 예, 잘 시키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이쪽에 이제 시켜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맛있는 부분이, 아, 군침이 막 들어가는데 단맛이 나요. 단맛이. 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랑 그 김치의 맛을 보려면 이 끝부분이랑 이 중간 부분을 뭐, 어, 어디서 맛을 보냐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 딱 세 부, 세 부분을 먹으면 맛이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어, 아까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과 요 부분과 그 다음에 그 아까 끝 부분, 그 다음에 중간 부분, 이게 어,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면 어, 이게 익는 속도가 틀려요. 익, 익는 속도가 틀리고 절, 절였을 때 그 잘못 절이면 여기가 안 절여져요. 그리고 어, 너무 짜게 만들면 이 끝이 맛이 없, 짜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안에가 양념이 잘 안 들어가면 이 양, 아래가 달거나 너무 달거나 뭐 이상한 맛이 나요. 쓰거나, 그러니까 잘못되면. 그래서 이 세 부분을 먹어보면 이 김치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볼 수 있어요. 일단 양념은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저렴한 김치니까, 그쵸? 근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깔끔하네요. 일단 안쪽은 깔끔해요. 매콤하고, 음, 이게 오 일 정도 걸렸어요. 사 일 정도. 근데 김치가 그렇게 되면 금방 성, 상는데, 아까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팩이 있어서 어, 상하지도 않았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몸통이죠. 음, 음, 괜찮네요. 딱, 딱 좋아요. 음.
그렇게 많은 재료가 들어갔진 않은데 딱 김치 맛이 딱 나요. 음, 자꾸 입이 가죠? <laughs> 음, 리뷰니까 밥 한 숟가락에다가 김치 얹어서, 그쵸? 먹어볼까요? <laughs> 아, 광고 제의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직까지는 광고 제의는 안 들어오는데 후원해 주시면 이렇게 나가겠죠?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다. 음, 진짜 괜찮네요. 착한 가격에 맛있는 김치. 음, 그래서 네이버에 송학김치하고 검색해 보시면 돼요. 이게 송학 제품이네요. 그 제품 있는지 몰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어, 돈을 받고 지금 리뷰한 거 아니에요. 제 돈은 이제 사서, 사서 먹어보고 맛있어서 또 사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이제 어, 후원 받으면 후원 받았다고 이제 말씀드리니까 웬만하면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좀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아이스팩이 진짜 기가 막혔어요. 이게 하나도 안 쉬었어요. 거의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 먹는 김치 정도에 아주 그냥 적당하게 간도 됐고 괜찮아요. 저희 어머니가 담근 만큼 그 정도 정도 레벨이 되네요. 괜찮아요. 음, 대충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이네요.